코인 종합뉴스입니다.
실시간 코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방을 클릭하여 입장해주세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코인 투자를 위한 주요 뉴스 준비하였습니다. 영상 시청이신 분들, 실시간 소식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방 입장하셔서 소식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사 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한 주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며 약세장에서 탈출했고, 같은 기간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오 점 삼구 퍼센트, 칠 점 사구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직전주에는 삼 대 지수가 모두 사에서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었던 것에 비하면 반등에 성공했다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월가의 대다수 전문가는 이를 대세 상승장으로서의 추세적인 전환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인 반등세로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연준의 긴축, 경기 침체 우려 등 증시를 둘러싼 대형 악재 중 해소된 요인이 없기 때문에 전형적인 베어마켓 속 랠리라는 분석인데요. 여기서 베어마켓 랠리는 약세장을 뜻하는 베어마켓과 상승장을 의미하는 랠리의 합성어로 전반적인 약세장 속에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반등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는 경기 침체 우려에 오히려 반등했으나 이 같은 흐름이 지속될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결론입니다. 경기 침체가 발생할 경우 시장의 기대대로 연준의 긴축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지만 동시에 기업의 실적이 둔화하며 증시에 강한 하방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이번 주에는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 지표인 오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됩니다. 피씨이 물가지수는 식품 및 에너지를 제외하고 소비를 목적으로 소비자가 구매한 상품 서비스의 가격 변화를 측정하여 각 상품과 서비스 가격을 전체 소비량에 따라 가중치가 부여되는 지수입니다. 오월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며 월가 예상치에 부합할 경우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 상승률은 석 달째 하락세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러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주 상하원에 출석해 인플레이션 대응에 무조건적으로 전념하겠다라는 뜻을 재차 강조한 만큼 물가 상승세의 확실한 둔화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시장은 안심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일 분기에도 분기 말을 앞둔 한 주 동안 주가가 반짝 반등세를 보였던 것으로 생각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 분기에만 십삼 퍼센트 이상 급락했기 때문에 저점에서 주식 비중을 늘리려는 수요가 유입될 수 있고 또 헐값 매수, 저점 매수, 수요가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주 rebalancing 수요만으로도 주가가 칠 퍼센트가량 오를 수 있다고 예상하며 현재 주식시장이 과매도권에 진입했고 투자자들의 현금 보유량이 매우 많으며 시장의 매도 활동이 이천팔 년 이후 가장 활발한 수준이라면서 반등이 충분히 펼쳐질 수 있는 여건이라고도 평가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의 일 분기 국내 총생산 확정치와 제조업, 소비자 신뢰지수, 주택 관련 경제지표 등이 발표되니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증폭하고 있는 만큼 관련 지표도 주목된다는 소식입니다. 또 다음 주 독립기념일 휴장을 앞두고 증시 트레이더들에게는 분주한 한 주가 될 전망이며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미국 채권시장은 독립기념일 휴장을 앞두고 조기 폐장한다고 알렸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의 주가 반등 유지 여부에 따라 함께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도 반등이 계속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실시간 코인 정보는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게시되어 있으니 들어오셔서 필요한 정보 받아보시고 투자하실 때 감으로만 투자하시는 것이 아닌 정보력을 기반으로 나에게 맞는 투자 형성하셔서 투자 진행하시고 실시간 투자에 도움드리기 위해 최대한 빠르게 영상 업로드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업로드되는 정보 받아보시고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 이십오 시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